안녕하세요. 수입차 정비 강사 정상태입니다. 자, 오늘 보실 차량은 저희 프라이스 천안 동남점 카젠 용곡점에서 작업된 차량입니다. 자, bmw F10 body 5 시리즈겠죠? 5 시리즈 F10 body. 자, 고질병입니다. 자, 앞차축 쪽 주행 소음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수입 차량 정비 교육과 진단 서포트를 하고 있는 프라이스라는 업체고요. 정비소 사장님들은 자, 아래 우측 하단 부분에 있는 저희한테 연락 주시면 최대한 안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구독과 좋아요, 알림 부탁드리고요. 시작하겠습니다. 자, bmw F10 body 차량입니다. F10이다. 자, 지금은 G30까지 나왔죠? 자, G30까지 나왔는데 이거 바로 전 모델이에요. F10 body xDrive. 자, 사륜 모델입니다. 자, 사륜 모델이다. 뭐 사륜 모델이고, 자, 이 차량 앞쪽에서 소음이 있어서, 자, 요철 만났을 때 소음 심하다. 자, 요철 소음 심해서 앞쪽에 리프트에 들어서 확인합니다. 자, 확인했더니, 자, 제일 안 좋은 부분, 자, 활대, 자, stabilizer라고 하죠. Stabilizer. 그리고 이 부분에 차체에 걸려있는 활대 링크, stabilizer link라고 합니다. 이 부분 두 군데 쪽 하고요. 자, 피로도가, 사륜 차량의 피로도가 가장 심한 부분이에요. 가장 심한 이 CV 조인트. 자, 이 세 부분에서 소음이 발생되는 걸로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 세 부분 고객님 안내 드리고 교환 들어가는데, 자, 이 활대 부분, 자, 요즘은 많이 비싸졌어요. 그 왜 비싸졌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일단 CV 조인트부터, 자, 정품이, 순정 정품이 개당 한 200만원 정도 하죠. 그래서 애프터마켓 제품으로 씁니다. 자, 전륜에 있는 CV 조인트는, 자, 이 부분이, 자, 너클에 붙겠죠? 자, 너클에 붙습니다. 그럼 이 고무 부싱 부분이 계속 움직이는 부분이에요. 자, 후륜차는 요 뻗은 상태로 돌기만 하죠. 돌기만 합니다. 근데 자, 전륜 CV 조인트는 이 부분이 계속 이런 식으로 내가 핸들을 돌리느냐에 따라서 계속 움직여요. 자, 얘도 마찬가지고요. 얘도 마찬가지라 계속 움직이는 부분이라, 자, 요 부분 이쪽 양쪽에 두 군데가 피로도가 계속 쌓입니다.
뭐 직진만 할 수 없으니까 할 수 없이 피로도가 쌓이겠죠. 그래서 피로도가 계속 쌓여서 자, 이 부분이 고무 부싱이 터져 나가기도 하고요. 안에 베어링 부분이 망가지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어느 정도 사용을 하면 교환해 줘야 되는 부품이에요. 계속 쓸 수는 없는 부품입니다. 자, 그래서 요거 신품으로, 애프터마켓 신품으로 해서 교환 들어갑니다. 자, 그럼 활대 볼게요. 자, stabilizer bar 활대라고 하죠. Stabilizer. 자, 예전에는 이 활대 부싱입니다. 이 활대가 망가지진 않습니다. 이게 특강으로 만든 거고, 자, 차량의 <clears throat> 롤링을 잡아주기 위해서 좌우를 차체 연결해 놓은 거예요. 한쪽으로 눌리면 반대쪽도 눌려 들어갈 수 있도록, 자, 특강으로 만들어 놓은 거기 때문에 이 활대는 망가질 일이 없습니다. 그런데 부싱이 아무래도 이 부싱, 이 활대를 잡아주는 부싱은, 자, 차체를 눌림을 방지해 주기 위해서 이 부싱에 계속 힘이 가겠죠. 그래서 부싱과 유격이 계속 이 부분에 유격이 생기기 때문에 이 부분에서 소음을 발생돼요. 그런데 예전에는 부싱이 따로 나왔는데 요즘 차들 뭐 아우디, 폭스바겐도 그렇고, 자, 벤츠도 그렇고 BMW도 그렇고, 자, 처음부터 생산될 때 고무를 녹여서 붙여버립니다. 그래서 별도의 교환이 불가능합니다. 자, 그리고 이 부품은 자, 저희도 정품 썼죠. 정품 썼습니다. BMW 정품을 쓰는 이유가, 자, 특강 재질이기 때문에 일반적으로 애프터마켓이 거의 나오지 않습니다. 자, 뭐 이 애프터마켓이 나온다 그러는 거는 더 비싼 것들 나와요. 자, 뭐 스포츠카용 더 두껍겠죠. 자, 튜닝용이 나오는 거예요. 일반 애프터마켓 부품은 나오지 않기 때문에 정품 사용해서 작업합니다. 그래서 활대와 활대 링크, 자, 좌우 CV 조인트 여기까지 교환하고 시운전해서 차량 아무 문제 있는지 없는지, 소음 올라오는지 안 올라오는지 다 확인하고 문제 없어서 출고 안내 드렸어요. 자, 이 작업은 저희 프라이스 천안 동남점 카젠 용곡점에서 작업된 차량이고요. 저희는 수입차 정비교육 진단수리 서포트하는 업체입니다. 자, 구독과 좋아요, 알림 부탁드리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